가수 김호중을 둘러싼 구설들이 이어지는 가운데 전 여자친구 폭행 의혹까지 제기돼 큰 파장이 일었다. 자신의 팬카페를 통해 관련 의혹에 대해 직접 부인까지 나섰던 김호중은 이날 늦은 오후 엑스포츠뉴스와 단독 인터뷰를 통해 답답한 마음을 드러내며 힘든 심경을 털어놨다. 그가 언론을 통해 직접 입을 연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오일 김호중은 엑스포츠뉴스와 전화통화에서 전 여자친구 아버지가 계속해서 거짓된 주장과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시는 이유가 너무 궁금하다. 그동안 연락을 주고받지도 않다가 갑작스럽게 스케줄 장소에 나타나시거나 만남을 요구하는 행동 때문에 저는 너무 힘들다고 호소했다.
이어 전 여자친구 아버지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려준다면 좋겠다. 도저히 무엇 때문에 저의 과거에 대해 왜곡해서 말씀하시거나 계속 만나자고 요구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덧붙였다.
또 김호중은 이미 예정된 스케줄은 제 스스로와의 약속인 것은 물론 팬들과 많은 대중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텨서 반드시 지켜낼 것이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거짓된 주장을 하고 논란이 커진다면 버틸 힘도 없어질 것 같다. 정말 지금 같아서는 잡혀있는 모든 스케줄을 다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지친 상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김호중은 더 이상 매체 인터뷰나 온라인 게시글을 통해 설전을 이어가는 것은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동안 저를 둘러싼 허위 사실들이 퍼지면서 여러가지 오해가 커져가는 것 같아 안타깝다. 부디 여기서 멈춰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린다. 전 여자친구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길 바랄 뿐이다고 요청했다.
끝으로 김호중은 저로 인한 여러 논란들로 대중분들께 심려 끼쳐드려 죄송하다. 팬들과 저를 믿어주시는 대중의 응원 덕분에 버티고 있다. 당분간 가득 찬 스케줄을 열심히 소화할 예정이다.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 믿고 응원 부탁드린다고 인사를 남겼다.
한편 김호중의 전 여자친구 아버지 A씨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 과거 자신의 딸이 김호중과 교제할 당시 심한 욕설과 뺨, 얼굴 등을 폭행당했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의혹을 제기했다.
해당 논란이 크게 번지자 김호중은 직접 자신의 팬카페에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입장을 밝혔다. 더불어 전 여자친구의 신상을 걱정하며 지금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개인의 삶을 소중히 살아가고 있을 것이다. 피해가 가는 행위는 자제 부탁드린다고 당부하기도 했다.